미니 컨트리맨 폐차하고 땡땡만원 받은 썰 푼다. 이천십육 년부터 운행하던 미니 컨트리맨이 있었음. 엔진 오일을 제때 보충 안 해주고 고속 주행하다 보니 엔진이 고장나고 소음도 너무 심했음. 정비소에서는 엔진 보링 작업을 하라던데 수리비가 삼백에서 오백이라서 그냥 폐차하기로 함. 먼저 중고차 수출 딜러한테 물어봤는데 미니는 요즘 수출도 안 된다고 함.
Nope.
그래서 폐차 검색하면 나오는 앱 세 개를 설치해봄. A업체 폐차로 구십오만 원 나왔음. 그대로 중고로 돌려보니까 사백육십만 원이 나온 거임. 알고 보니 엔진 상태 관련 내용을 제대로 확인 안하고 견적 넣으셨대서 결국 취소됨. B업체도 폐차로 칠십오만 원 나옴. 마지막으로 견적을 딱 한 곳에서 더 받아보자 싶었음. 그래서 해피폐차에서 견적을 받아봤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여기 대박이다. 해피폐차에서 삼백십일만 원이 나온 거임. 폐차인데 삼백십일만 원이 나오니까 기쁘긴 한데 정말 이 가격에 그대로 가져갈까 의심이 됐음. 그런데 진짜 삼백십일만 원 감가 없이 그대로 받음. 별도 견인비도 없었음. 해피폐차가 이렇게 견적이 높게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전국 폐차장에서 폐차 경매를 하는 어플이라서 전국 견적을 한 번에 비교해 볼 수 있기 때문임. 폐차는 정해진 시세가 없으니까 폐차할 거면 견적 비교는 무조건 많이 해보는 걸 추천한다. 새로 살 차는 엔진도 신경 좀 써줘야지.